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사회초년생에게 적합한 쉐보레 크루즈 차량인데요. 가격과 성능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어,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차량은 undercoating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어, 사이드 멤버나 플로어 쪽에 부식이 전혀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머플러 엔드 쪽도 어, 약간의 열에 의한 변색만 진행 중이고 어, 당장 교체하거나 수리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네요. 어, 그리고 지금 스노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량 트레드 점검을 해드릴게요. 트레드 오 점 팔육 밀리미터로 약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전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없는, 어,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엔진의 떨림을 잡아주는 엔진 마운트 부분인데요. 이쪽 부분도, 어, 고무 부싱 상태, 이, 어, 찢어짐이나 유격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일 팬 쪽입니다. 엔진 오일 팬 쪽에, 어, 미세누유 안 보이는 상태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교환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어, 미션 쪽도 동일하네요. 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조수석 등속 조인트입니다. 등속 조인트가 부트가 손상이 되면은 안에서 윤활제인 구리스가 노출이 되는데, 어, 한눈에도 깨끗해 보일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 중에 있고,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부분, 그다음에 lower arm 볼 조인트 부분도, 어, 유격 이탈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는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네요. 네, 운전석 쪽도 동일합니다. 네, 상태 양호해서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트레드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사 점 육팔 밀리미터로 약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았고 좌우측 촌마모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어, 조수석 쪽도 동일하고요. 해당 차량 보시다시피 스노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네, 저랑 같이 꼼꼼하게 검차를 해봤는데요. 어, 가격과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을 고려를 했을 때 사백육십만 원이면은 동급 대비 굉장히 저렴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엔진룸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쉐보레 크루즈 차량 저와 함께 엔진룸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미컬류들을 이제 고객님들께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해당 차량 구매를 하시고 나서 오일 여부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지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먼저 지금 보시면은 사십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약 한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고 오일은 교체하시기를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rocker arm 커버 쪽이나 이제 헤드 가스켓 쪽에 이렇게 이제 누유가 없는 상태로 굉장히 관리 상태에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어, 뒤쪽도, 네, 블럭 쪽도 누유가 없는 상태네요. 네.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도 깨끗한 상태. 원래는 저희가 지금 수분 테스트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이쪽 그 오일 그 주입구 쪽이 굉장히 작아서 저희가 이쪽을, 네, 브레이크 오일은 수분이 많으면 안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네, 오케이 버튼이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네, 브레이크 오일도 어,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지금 냉각수 쪽도 여기 보시면은 적정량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 예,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어, 해당 차량은 잠깐만 요거 하나만 더 짚고 갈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쪽, 어, 아, 누유가 아니네요. 예, 깨끗하네요. 네, 해당 차량은 구매하시고 나서, 어, 오일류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당장 교체할 필요 없이, 어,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또 스캐너 진단 이어가겠습니다. 네, 쉐보레 크루즈 차량 진단 시연에 앞서서 실주행거리 십이만 칠백이십육 킬로미터 확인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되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어, 전문가용 진단기를 통해서 고객님들께 정확한 정보만 전달을 해드릴게요. 먼저 엔진 쪽입니다. 엔진 쪽에 고장 코드가 감지가 안 되었고, 어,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idling 상태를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감상으로 떨림이나 이런 부분은 느껴지지 않는데요. 지금 최저치는 약 한 팔백 초반, 예, 칠백 후반까지도 올라가네요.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로는 idling 상태가 양호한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idling 상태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미션 쪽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미션 쪽에 고장 코드 여부, 네, 감지 안됨. 고로 진단기를 통해서 해당 차량 엔진과 미션이 정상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쉐보레 크루즈 차량 주요 옵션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 시동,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열선, 좌우측 열선 버튼, 그리고 내비게이션, 어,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제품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장착된 차량입니다. 어, 다소 후방 카메라 화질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부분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어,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판매되는 금액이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 거-, 어, 상태 그리고 가죽 상태들을 어, 고려했을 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하차를 해서, 어, 가죽 상태를 전, 영, 영상에 저, 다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네, 크루즈 차량 마지막 리뷰 순서죠. 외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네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스톤 칩이나 swirl mark로 인한, 어, 그런 부분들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 중에 있고, 좌우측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어, 판매되는 금액이 사백육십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외관, 어, 상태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소 아쉽게도 지금 뒷범퍼 부분은 약간의, 어, 변색이 되어 있는 이 부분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시고, 저 부분이 정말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실차주분께, 어, 수정이 돼서, 어, 판금 도색 처리가 돼서 진행이 될 수 있게끔 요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후면 모습 보고 계시고요. 어, 테일램프 좌우측도 깨짐이나 물건 상하차 시 발생될 수 있는 범퍼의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상태로, 어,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네요. 어, 휠 내짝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어, 휠 스크래치, 지금 특히 조수석 쪽 요 부분이, 어, 이렇게 휠 스크래치가 좀 양이 많은 편이라서 요 부분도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전반적으로 뭐 차량에 뭐 하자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어, 동급 매물에 대한 시세를 잘 비교 분석을 하시면 해당 차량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검증이 안 된 차량을 구매하지 마시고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 검증이 완료된 차량을 구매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루즈 차량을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wn.